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동영상 크리에이터 요리왕 비룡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인천 중구청장님과 함께 또 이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청장님은 혹시 집에 라면이 항상 구비되어 있으신가요?
항상 이겠죠. 예.
아, 항상 <laughs> 어, 약간 아, 그날 네.
가, 가끔 떨어질 때도 있어요.
자, 오늘은 어느 누구나 집에 또 라면이 다 있으실 텐데요. 그 라면을 이용해서 저희가 아주 맛있는 또 짬뽕 라면을 구청장님과 함께, 네, 라면 같은 것도 맛있게도 팔지만 오늘은 좀 더 맛있는 레시피를, 네, 청장님 오늘 많은 게 깔려 있지만 너무나도 쉽기 때문에 오늘 구청장님과 아주 맛있게 만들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짬뽕라면 팔던데. 예. 아, 수제 짬뽕라면? 어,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청장님께서 배추를 먹기 좋게 편하게 그냥 썰어주시면 아, 네, 알겠습니다.
모범을 좀 한번 보여주면 어떻게 더 되지 않을까요?
제가 약간 짬뽕은 그래도 좀 굵직굵직하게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약간 약간 요렇게 굵직굵직하게 네, 썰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정도를? 아까 보니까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야지 덜 위험한가 봐요.
청장님께서 준비하신 동안 저는 여기 호박이랑 당근을 준비할게요.
예. 아, 소리도 다르네. 나 할 땐 그런 소리가 안 났어요.
네.
도마가 다른가?
<laughs> 제가 조금 더 좋은 도마를 했어요.
<laughs> 어.
네, 요거 식용유인데요. 요거를 딱 한 큰술 정도만 이렇게 넣어서 준비된 채소하고 고기를 볶을 거거든요. 요게 조금 달궈지면은 요 호박하고 당근하고 볶을 거예요. 기름에다가 요 고기를 함께 볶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내 스타일은 이러죠. 하나씩 하나씩.
<laughs> 아, 하나씩 천천히. 네.
정성을 담아야 되니까, 요리는.
아. 구청장님, 저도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에 음식점을 했었었는데요.
네. 예. 아, 들이 힘들어야죠.
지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소상공인분들께서 되게 많이 힘들어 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우리 인천 중구에서는 혹시 그런 어떤 대책이 있으신지.
사실 그런 말씀 하실 때 마음이 좀 많이 아프죠.
그렇죠.
소상공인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활력이 넘치고 비전을 가지고 하셔야 되는데 코로나십구로 초기에는 손님이 뭐 구십오 퍼센트까지 줄었다 그랬고 지금은 예, 예.
구십오 퍼센트요.
지금은 그래도 좀 회복이 좀 되고 있는 중인데 소상공인 지원을 하기 위해서 신용보증기금이나 이런 데다가 우리가 보증을 좀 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인천 이응카드라고 있어요.
네. 네.
그 이응카드를 이용하는 분들의 수수료의 일부를 우리가 구에서 부담해서 상인들이 조금이라도 도움받게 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계획을 하고 진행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상권 르네상스에 우리가 공모 신청을 하려고 그래요.
네. 아. 아, 상권 르네상스요?
예, 상권 르네상스에서 공모에 선정이 되면 일단 백이십억을 오 년 동안에 걸쳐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백이십억이요?
일 년에 이십억씩 해가지고 백이십억인데요. 그걸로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상인들하고 같이 좀 하려고 그렇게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와.
그 외에도 상인들이 좀 불편해하는 부분에서 기존에 평상시에 하던 일들에 대해서 많이 좀 해드리고 있죠.
네.
재산세 감면이라든가 또 이런 것도 좀 우리가 진행하고 있고요.
아, 재산세 감면이요.
예.
아, 제가 그런 얘기도 들어, 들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어떤 얘기야?
홍문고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자전거를 또 타고 다니신다고.
아, 예, 예, 예.
홍문고라고 하는 거는 우리 직원이 작명을 한 건데요. 예전에 그 신문고라고 있었잖아요.
네, 아, 신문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신문고라고 해서 울리면 어떤 어려운 상황인지 이런 걸 들었던 왕이 있어서 내가 홍인성이잖아요.
네. 네. 네네.
그렇다고 신문고에 신을 빼고 홍을 집어넣었죠. 신문고라고 했을 때는 백성들이 이렇게 북을 치고 울렸잖아요.
그렇, 네.
근데 이제는 우리가 찾아가자, 현장으로. 그렇게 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예, 고춧가루도 조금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맛이 더 있나요?
아, 청장님.
고춧가루도 이렇게 퍼지게 넣어야 되잖아요.
네, 와. 청장님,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이 새로 개관한 누들 플랫폼이라는 곳이잖아요.
예. 예, 예.
누들 플랫폼이라는 곳은 혹시 어떤 곳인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짜장면이 어디서 생긴지 아세요?
짜장면이 인천 중구에서 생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쫄면은 드셔보셨어요?
아, 아유, 너무 좋아하죠.
너무 좋아하세요?
저는 쫄면을 사계절 내내 먹습니다.
아, 여 앞에 가면 칼국수 전문집들도 많았어요.
저 앞에 칼국수 먹고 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이고, 잘하셨네. 예, 누들 플랫폼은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 주신 대로 짜장면이나 쫄면 이런 것이 여기 인천에서 발생하고 우리 중국에서 발생을 해서 그런 면 요리 했던 부분을 잘 이렇게 보듬어 놓고 그것을 예전의 모습들, 우리 저기 가면 짜장면 박물관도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그 짜장면 박물관도 있는데 그런 곳에서 역사성을 바탕으로 해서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교육도 하고, 교육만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음식 문화 체험도 좀 하고, 그래서 그런 이게 복합 문화 공간으로 해서 누들 플랫폼을 만들었죠.
아, 네. 음. 네. 음. 네.
아, 아마 이게 코로나십구 상황이 아니었으면 많은 분들이 와서 활동을 했을 겁니다.
아.
누들컵도 만든다 그러고 오색 제면 뽑기도 한다 그러고 다양하게 하는데요.
네. 음.
혹시 들어오시면서 바깥 저기 형체를 좀 보셨어요?
일렬로 쫙 해서 그게 면인 표시로 딱 이렇게 해놓은 것 같던데요.
예. 예. 처음에 그냥 건물을 지었는데 전문가들이 누들 플랫폼은 누들을 상징할 수 있어야 된다.
와.
그래서 면을 상징하기 위해서 외부를 그렇게 조금 얘기하면 일렬로 세우고, 예, 그렇게 해서 누들 형상을 만든 겁니다.
아. 네. 아, 제가 이렇게 일 층부터 들어왔는데 네. 누들에 관한 그 극장도 준비되어 있고 또 역사 이런 공간도 되어 있고 또 이런 이제 만드는 것도 다 잘 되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아마 이 코로나 십구가 지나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누들 플랫폼을 찾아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요리왕 비용 선생님께서 많이 알려줘야죠.
진짜 아주 좋은,
뭐 이게, 예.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잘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누들 플랫폼.
근데 이거 막 끓어요, 이제.
네, 이제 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양파하고 요게 이제 요 라면 스프인데요.
아, 예.
요거 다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넣으면 짜지 않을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치킨 스톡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요즘은 라면을 끓여 드실 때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이 치킨 스톡을 넣어서 많이 먹어요.
아, 그래요?
요거 넣으면은요, 바로 깊은 맛이 딱 배어들어요.
예.
네.
그러면 결국은 이게 깊은 맛이냐, 이게 깊은 맛이 아니라,
네, <laughs> 맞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이 지금 저희 짬뽕에 묵직한 힘을 발휘할 겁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표고버섯도 같이 넣고요. 청장님께서 이제 대파도 한번 썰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청장님 근데 칼질을 되게 가정적인 남자이신 것 같은데요. 칼질 되게 잘하시는데요.
칼질 해야죠.
<laughs> 네.
이 대파를 넣을 때 어느 부분을 넣어야 이 라면이 더 시원한 맛을 내는지 혹시 아십니까?
예. 라면한테 물어볼까요?
아, 라면, 라면은 어디니? <laughs> 이 흰 부분을 넣으면 이 국물 맛이 확 시원하게 팍 살아나거든요.
아, 음,
그리고 밑에 부분으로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정성이 담겼는데.
네, 청장님의 또 손맛이 담긴, 이제는 이걸 이제 끄고 한번 라면을 한 접시 준비해 드릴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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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십시오. 빨리 같이, 같이 드십시다. 같이 드십시다.
청장님 같이, 청장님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음. 역시 라면은 후루룩 소리가 나야 돼.
음, 청장님 맛이 어떠세요?
더 먹어봐야 알지. 한 번 먹어서 맛을 알 거면 그거는 좀 조금 먹으라는 거지.
아, 네. 그러면, 그럼 제가 한 번 더 드시고 다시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볼 때는 오늘 청장님께서 아마 점심을 안 드시고 오신 게 아닌가, 지금 엄청 잘 드시는데요.
먹어야 돼. 맛 조금 더.
<laughs> 네. 청장님 국물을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
예, 예. 역시 라면은 국물도 먹어야 돼.
네. 호로록 한 번에 국물 한 번. 어떠세요?
확실히 해물 짬뽕 라면, 라면이네. 그냥 라면을 끓였다가 아니라 라면을 요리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아요.
와, 역시 표현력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인천 중구 청장님과 함께 짬뽕 라면을 만들어 봤는데요. 청장님 오늘 시간이 혹시 어떠셨나요?
우리 비룡 선생하고 먹는 이 음식은 정말 우리가 따뜻한 정성과 마음을 담아서 그런지 더 맛있었고요. 좀 더 먹으면 안 되나요?
네. <laughs> 아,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저희가 끝으로 근대 역사문화도시 중구 안내 및 홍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말씀 안 하시면 어떡하나 걱정했었는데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우리 인천 중구는 제물포 조약에 의해서 천팔백팔십삼 년에 인천항을 개항하면서 인천 중구의 역사가 시작되어져서 지금도 백삼십여 년의 근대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중구청으로 쓰는 건물도 일본 영사관 터에 있는 건물인데요. 근대 역사 건물로 등록되어져 있고요. 지금 일본 조계지, 청국 조계지부터 해서 다양한 역사 문화가 흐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백범 김구 선생님이 인천 중구 분이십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이 민족의 큰 어른이어서 청년 김구 거리, 역사 거리도 조성하고 타로길도 더듬어서 문화길로 만들고, 혹시 백범 김구 선생님 어머니 함자를 아세요?
아, 진짜 모르겠습니다.
곽낙원 여사님이신데요. 투옥되셔서 계실 때 옥바라지 하셨던 그 길도 옥바라지 길을 내려고 해서 세 개의 길을 만들고 있고, 아마 들어보셨던 그 자유공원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 당시에는 만국공원이었죠. 한국 최초의 근대식 공원이었고요. 팔미도라고 혹시 아세요? 인천 상륙작전을 하기에 빛을 비춰줬던 곳이 팔미도 등대인데, 팔미도 등대가 한국 최초의 근대식 등대입니다. 그 외에도 전환국도 있었고 너무 많은 것이 있어서 근대 역사의 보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
그리고 우리 인천 중구는 또 재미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다를 중심으로 원도심과 영종국제도시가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중구 캐치프레이즈를 개항문화 미래도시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개항은 천팔백팔십삼 년에 일제에 의해서 개항된 우리 인천항의 개항과 이천 년도에 인천국제공항을 자주적으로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개항한 두 가지의 개항을 합해서 문화로 발전시키자고 해서 계양문화 미래의 비전을 갖는 미래도시라고 만들었고요. 그리고 더불어 함께 사는 복지중구를 위해서 사람 사는 복지중구라고 하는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영종국제도시 가면 인프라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인프라도 보충하고 있고 또 자연경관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무의도, 호룡곡산, 하나개 해수욕장 모든 것들이 있어서 천혜의 관광자원이 있는 영종국제도시도 여러분들이 오시면 즐거워할 겁니다. 그래서 이 원도심은 역사 문화로서의 특성이 있고 또 영종국제도시에는 자연경관과 미래를 뻗어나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있고 아마 전국에서 공원 비율이 가장 높을 겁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생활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부분을 더욱더 만들어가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많이들 어려워하는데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미래의 희망과 꿈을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끝으로 중구청장님과 함께 외치겠습니다. 기죽지 말고 살아봐.
꽃 피워봐 참 좋아.
참 좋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